안녕하세요. 배당충입니다. 오늘도 하루 마무리하기 전에 쇼츠 찍을게요. 볼까요? 자, 팔란티어가 오늘은 좀, 어제 오늘 좀 강하게 상승을 해주고 있네요. 팔란티어뿐만 아니라 오늘 전체적으로 제가 가진 주식들이 좀 상승을 하는 것 같습니다. 테슬라도 올랐고 마소도 많이 올랐네요. 마스터카드랑 필립 모리스는 소폭 상승이긴 하지만요. 그리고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은 좀 빠진 게 아직은 회복이 안 되고 있습니다. 지금 증시가 어떻게 될지 조금 상황이 예측이 안 돼서 배당을 조금 더 강화를 하려고 들고 있던 스포티파이를 정리를 했습니다. 마이너스 한 1% 정도라서 7만원 정도 손해기는 한데요. 한 7만 5천원? 그래도 좀 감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스포티파이를 전량 매도 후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이랑 일라이릴리 이렇게 두 개를 추매를 할 생각입니다. 배당과 성장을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더 균형 있게 가져가고 싶어서 그렇게 계획을 잡았습니다. 테슬라는 조금만 더 비중을 줄일까도 좀 생각 중이에요. 워낙에 요새 예측하기가 어려워서 말이죠. 조금만 더 상황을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